좀, 좀 엄청 좋은데 찾아서 왔거든요. 오, 샤워도 할 수 있다는데? 거기서 거기래요. 다 이런 분위기고 좀 우기라서 바다가 이쁘진 않고요. 뭐 아무튼 자리 잡고 한번 밥 좀 먹어볼게요. 원래 해변 오면은 피나콜라다 꼭 시키거든요. 제가 코코넛 들어간 걸 좋아해가지고 우기라서 바다가 이쁘진 않지만 피나콜라다 한 잔의 여유. 버터에 구운 새우? 그날 버, 버터가 아니고 마늘 버터에 구워가지고 여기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제 밥이랑 먹으면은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게 화면에 좀 작아 보이게 나오네. 새우가 꽤 큰데? 음! 음! 껍질까지 다 먹어도 되는 맛이고. 호이안 그 올드시티에 왔고요. 어우, 되게 다 벽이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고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고 저 안으로 들어가려면은 티켓이 있어야 됩니다. 육만 동이에요. 보이라고 관우 사당에 왔거든요.
십칠 세기 작은 중국식 판 모양 사원으로 정장 두 번
어, 다섯 군데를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래서 이거 가위로 다섯 군데 중에 하나를 잘라줬어요, 이렇게. 오, 향내가 장난 아니고. 볼 건 없는데요. 그래도 한번. 아, 여기 적토마가 있고 안에 보면 어, 되게 큰 관우 인형이 있습니다. 복건회관? 뭔가 복건성과 관련된 그런 게 있나? 도교식 건물이고요.
아, 이게 다예요? 좀 이쁘긴 이쁜데 잘 꾸며놨네. 저쪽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안 찍을게요. 도교 신선이랑 기린이랑 응애, 뭐 용이랑, 응애는 베트남식 해태 같은 거예요. 뭐 그런 게 있고. <laughs> 귀여워. 이 천칠백 년대에 지어진 건물이고 베트남식, 중국식, 뭐 일본식으로 건축이 됐고 철제 기둥 같은 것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뭐 복건, 뭐 화교회관이라고 이름은 됐는데 일단 도교 신들을 섬기는 제단이랑 그런 게 굉장히 많고 이제 뇌신, 풍신 이런 것도 있거든요. 아, 근데 조각이나 이제 장식이 되게 볼만한 게 많이 있네요. 아, 여기는 제단이고 아마 도교의 서왕모? 누구를 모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해국 뭐 신 장식인데 굉장히 잘 해놨어요. 그냥 그림이 아니고 부조거든요. 입체감이 있는. 근데 굉장히 잘 해놨어요. 여기 조그만 연못이 있는데 도자기로 만든 용 조각상이 있고 굉장히 잘 만들어놨네요. 여기가 호이안 사원 중에서 제일 크고 볼만한 게 많다고 그러거든요. 어, 여긴 꼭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조각이랑 장식도 굉장히 정교하고 색칠이나 이런 것들 잘 돼 있거든요. 뭐야? 그러니까 천후궁이라고 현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안에 있는 게 천후성모라고 써있는데 이쁘죠? 볼만하네 여기가 진짜.
여기 있는 현지인한테 물어봤는데 여기는 마조라고 그 바다의 여신을 모시는 도교 사원이래요. 어, 거리가 아주 예쁘네요. 저거 수증기입니다. 카페 삼 층 가서 한번 전경을 한번 보려고. 호이안 전경 진짜 끝내주죠. 그러니까 불들을 하나씩 키네요. 아우, 애, 애가 오네. 제일 번화한 사거리 느낌? 저 밑으로 가면은 강이거든요? 유명한 반짱늑인 것 같은데? 반짱늑. 베트남식 라이스 페이퍼 피자. 인력거 행진. 이거 다 인력거인데 이분 다 어딜 단체로 갔다 오신 걸까? 이 전통적으로 이렇게 무역, 무역 도시였대요. 그래가지고 뭐 베트남뿐만이 아니라 뭐 네덜란드, 일본, 중국 뭐 할 거 없이 여기 이제 호이안 이곳에서 이제 무역을 많이 했다고 하고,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발달했는데, 건물들도 보면은 뭐 서양식, 중국식, 베트남식, 그리고 거기다가 뭐 일본식까지 건축 양식이 이제 혼재되어 있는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일본식 다리래요. 여기서 이제 막 보팅, 보트 가지고 이제 래프팅 같은 거 하고, 어, 지피가 많이 와가지고 여기 있는 카페에 한번 가보려고요. 어, 카페가 그냥 카페가 아니고 일단 이제 프랑스식으로 지어진 곳인데 유물을 전시해놨어요. 그래서 이쪽 보면은 유물 전시. 아, 호이안 너무 <laughs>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비가 조금 이제 덜 내리고 있고, 전 여기 무슨 무슨 회관 한번 가볼게요. 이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이런 건지 아니면 경 무슨 회관인데? 제 한자가 좀 짧아가지고. 어, 비 오는, 어, 되게 운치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야시장이 있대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저 다리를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베트남 이만동에도 있다는 베트남 국보 일 호. 일본교라고 하는데, 일본식? 아, 여기 티켓, 티켓 해야 되나봐. 바로 그 내원교라고 하는 다리 안쪽입니다. 그래서 입장료를 내야 되고, 여기는 그 다리 사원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원래 여기가 내원교가 일본인들이랑 중국인들 사는 곳을 나누는 이정표 같은 데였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 원숭이 신인가? 뭐를 뭐 모셨다고 하고, 지금은 뭐 저 신이 뭔 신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냥 이제 민간신앙 사원이래요. 원숭이 신. 와, 여기 밑에 <laughs> 강물 엄청 더러운데 이건 못 찍겠고 이쁜 것만 찍을게요. 아, 이게 야경 꼭 봐야 되겠네. 저쪽이 야시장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여기가 이제 올드타운에서 야시장으로 이어지는 안호이 다리인데, 여기 이제 보면은 다 이제 뭐 마사지, 인력거, 뭐 각종. 안녕하세요. 뭐 관광객, 호객꾼 다 어우러져 가지고 거의 이제 뭐 시장통이에요, 시장통. 와, 지금 아이 저렇게 등불을 강물에 띄우고 있어요.
야시장 거리. 베트남 와서 야시장은 처음 와보네요. 파는 가게인데 이거 사면은 다 이제 분해해가지고 분해해가지고 넣어준대요. 저 여기 올드시티 야시장 왔거든요. 근데 뭐 이것저것 맛있는 거 팔고 기념품 같은 거 팔고 과일 같은 거 팔고 호객 엄청 많이 하고. 근데 여기서 뭐 저는 음, 안 먹고 싶어요. 호에 쥐포? 반짱 느억도 팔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먹어보고 싶은데 뭔지 모르니까.
Chị gái ơi.
뭐야 이게? 여기 사람 많은? 코로나 완전 끝났어, 끝났어.
Con bé bút sư bé.
뭐라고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Bút sư.
여기 있으니까 자꾸 보트 타라고 이십 분이라고 막 호객하는데 솔직히 <laughs> 냄새 나가지고 타기 싫어요. 한국 드라마인데 다 베트남어로 설명해주고 있어.